안녕하세요. 저는 시스코 시스템즈 코리아의 김영근 프로라고 합니다. 금일 제가 말씀드린 아젠다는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에서의 보안, 즉 Zero Trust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션의 아젠다는 첫 번째로는 업무 환경 변화와 Zero Trust 보안, 그리고 Zero Trust Network Access에 대해서, 그리고 이어서는 Zero Trust Workplace, 그리고 마지막에 전체 세션에 대한 summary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환경의 Zero Trust 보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Zero Trust 보안이라는 건 사실상 업무 환경이 변했기 때문에 여기에 맞는 아키텍처, 즉 접근 방법이 변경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우선 시스코의 사례를 보고 업무 환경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는 저희 시스코에서 조사했던 2021년 2월과 8월에 재택근무를 어떻게 선호하는지에 대해서 파란색 그래프와 빨간색 그래프를 통해서 퍼센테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 진행됐던 조사에서는 미국 지역, APAC 지역, 유럽 지역, 그리고 글로벌하게 전체 퍼센테이지가 37%에 비해서 8월에 조사했을 때는 이 수치가 글로벌하게 81%로 늘었다는 걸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저희 임직원들은 기존의 팬데믹 이전과 이후에 원격 근무, 재택근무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다라는 내용이 되고요. 글로벌하게 다른 지역 또는 다른 어떤 마켓에서도 동일하게 원격 근무, 즉 hybrid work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졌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저희 시스코뿐만 아니라 가트너에서 얘기하는 리포트를 보실 건데요. 가트너에서는 원격 근무에 대한 3단계를 정의하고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원 전원이 가능한 빨리 원격 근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한다는 것이었고요. 2단계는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 즉 네트워크의 보안을 적용한다는 부분이 2단계입니다. 3단계로 정의한 파트는 구축된 원격 근무 환경에 대한 보안 강화 및 효율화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기업이 3단계에 위치하고 있고, 즉 Zero Trust Security를 통해 보안을 강화하는 스테이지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시스코에서도 미래 업무 환경의 10가지 핵심 고려사항에 대한 summary를 발표했는데 가장 첫 번째로 꼽은 아젠다가 Zero Trust 전략을 도입하는 거기 때문에 글로벌에서 전체적으로 Zero Trust Security에 대한 강화에 대한 메시지가 있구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러면 환경이 뭐가 바뀌었는지, 어떤 환경 때문에 이런 아키텍처 접근 방법이 중요하게 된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인프라 환경 및 보안은 사실상 사용자와 주요 비즈니스 자산이 모두 성벽 안에 구성되어 있는, 그 다음에 이를 보호하기 위한 보안 조치, 보호 조치를 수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해당 아키텍처에서는 내부와 외부 통로에 이동하는 경로가 명확하고 정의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외부에서 들어오는 위협에 대해서 막는 게 가장 중요한 보안 아키텍처이자 고려사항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인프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성벽 밖에 많은 사용자의 자산과 보호하기 위한 클라우드 또는 로밍 user들, 다양하게 보호해야 될 자산들이 외부에 있습니다. 사용자의 주요 비즈니스 자산이 성벽 밖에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경계가 명확하지 않게 변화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하는 환경에서는 보안과 자산이 접속은 항상 효율적으로 유지되어야 하고 보안해야 될 대상과 위치가 각각 변하기 때문에 저희 Zero Trust 아키텍처가 반드시 필요한 현재 인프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스코에서 얘기하고 있는 Zero Trust Security에서는 세 가지 구분을 해서 Workplace, Workforce, Workload라고 해서 네트워크 액세스에 접근하는 user device의 액세스에 앱 workload의 액세스를 세 가지 분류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Workplace 같은 경우에는 BYOD를 포함한 네트워크 전반에 걸쳐 모든 사용자 및 장치 연결을 보호하는 아젠다로 구성되어 있고요. 두 번째 workforce는 인력입니다. 인가된 사용자와 보안이 검증된 장치에서만 사내 시스템과 앱을 접속 허용하도록 하는 아키텍처 두 번째 pillar고요. 세 번째는 multi cloud 전반에 걸쳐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Zero Trust 아키텍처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신뢰를 trust build를 하고 그 다음에 신뢰 수준을 적용하는, 실제 적용하고 이 내용을 지속적으로 검증하는 해당 세 가지 사이클을 계속적으로 선순환을 하여야 이게 Zero Trust Security다라고 얘기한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Zero Trust Network Acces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먼저 말씀드릴 거는 시스코의 Zero Trust Network Access 중에서도 VPN Remote Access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 사용자는 Trust User와 Trust Device라고 하는 인증되어 있는 사용자, 인증되어 있는 단말은 public 인터넷을 통해 내부에 있는 resource를 접근할 수 있는 아키텍처입니다. 그래서 제가 예시로 데모를 준비했습니다. 보시면 mobile phone에서 접속을 하는 거고요. 사내 인트라넷을 접속하기 위해서 모바일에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생체 인증을 사용했고 이 생체 인증 이후에는 two-factor 인증, 즉 push를 통해서 내가 신원이 맞다라는 걸 확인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Certificate 인증서를 설치하고 사내 인프라에 접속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Zero Trust Network Access 중에 VPNless Remote Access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한데요. 에이전트가 없이 어떤 단말에서든 remote access를 가능하게 구현했다는 거고, 이렇게 되면 뭐가 좋느냐? 첫 번째는 분산된 환경에서 항상 VPN을 접속하기 위해서는 게이트웨이 장비가 필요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게이트웨이 필요 없이 소프트웨어만으로도 이런 VPNless RA를 진행하면 비용이 절감되겠죠. 접속해야 될 지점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거기에 대한 비용 절감 효과는 많아질 수 있고요. 클라우드 인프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VPN 게이트웨이를 설치하는 불필요한 비용들이 감소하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VPN 에이전트 소프트웨어가 불필요합니다. 모든 device에 대해서 에이전트 없이도 어디서나 편리하게 액세스할 수 있는 환경이 구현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디 패스워드 도용 자체가 안전한 보안 접속을 위해서 인증서와 push 등 사용자를 인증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보안 강화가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이 VPNless 모델은 사실상 8년 이상의 검증된 모델입니다. 2014년도 구글 비욘드 컵에서 구현했던 Zero Trust 모델을 최초로 상용한 모델이 저희 듀오의 이 Beyond Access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액세스 제어 기능을 네트워크 경계에서 개별 사용자로 이전을 했고, 그러면서 클라우드를 접속하든 사내를 접속하든 경계 자체를 변경했다는 것 자체가 Zero Trust 아키텍처에 맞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액세스 사용자의 권한이 기기의 context 요소를 바탕으로 제공이 되고, 이 모든 인증, 승인, 암호화 등이 보안 수준을 높이는데 좋은 기능이 되고 차세대 모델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compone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ZTNA 모델 자체가 단순히 VPNless만 제공하는 것도 아니고 이 듀오라고 하는 저희 제품에서 대시보드를 기존의 어플리케이션 추가 제거를 자유롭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이 성공하면 이 해당 사용자는 추가 인증 없이 접속이 어디든 가능한 포털 사이트를 저희가 embedded한 대시보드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자체 개발 솔루션이 있다라고 하면 OWN이나 웹 SDK를 통해서 자체 개발 솔루션도 이 타일 안에 자유롭게 추가 제거가 가능하십니다. 이런 부분이 사실상 모바일 단말로도 접속을 했는데 필요한 resource에 대해 접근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기존에는 VPN이 붙지 않으면 사내 resource에서도 접근하기 어려운 환경에서 어디서든 어떤 device에서든 인증만, 사용자에 대한 보안 수준만 확보되면 접속할 수 있는 이 hybrid work 환경에 맞는 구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기능들은 IT resource 감소한다라는 셀프 등록 가이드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일일이 가입을 하실 때, 등록을 하실 때 IT 리소스가 engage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등록하는, 로그인하는 환경에서 사용자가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스스로 인증할 수 있는, 스스로 등록할 수 있는 가이드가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또한 최근에 이제 보안 사고 이슈가 많죠. 심을 복제해서 이메일 인증을 통해서 인증을 도용하는 이런 위협들이 많은데 인증되어 있는 push 방식, 생체 인증, 그다음에 certificate 등으로 안전한 사용자만 적합하게 인증하는 이런 방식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증 화면 자체도 custom 기능이 지원하기 때문에 저희 듀오 화면뿐만이 아니라 고객사의 다양한 로고들도 인증하는 화면 자체에 넣어서 사용자들이 친숙한 UI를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잠시 보시면 기존의 로그인 아이디 패스워드를 누르실 때 다시 한번 인증이 추가가 되고 이 추가된 인증을 통해서 모바일 push를 확인하면 그 다음에 액세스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아이디 패스워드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라고 하는 이 Zero Trust 시대에서 사용자 신원을 안전하게 보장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용자 단말 기능, 왼쪽에 보시는 건 사실 랩탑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랩탑에서도 OS가 최신인지, 시스템의 패스워드가 setup이 되어 있는지, 암호화가 되어 있는지, 방화벽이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체크하고 인증을 받는 이 모바일 쪽에서도 동일한 작업을 수행하기 때문에 악성 코드 감염으로 인한 아이디 패스워드 유출에 대해서도 사전에 보호할 수 있는 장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안 소프트웨어 설치 유무도 확인할 수 있어서 여기 나와 있는 리스트에 있는 antivirus engine과 연동하면 인증 시에 악성 코드 감염 여부를 확인하고 사내에 들어올 클라우드에 접속하는 이 사용자가 악성 코드에 감염되어 있다고 하면 차단하는 이런 flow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신원이 확인되고 악성 코드가 없는 깨끗한 환경에서만 접속할 수 있는 그 아키텍처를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인증인데요. 사실 아이디 패스워드 말고도 사용자의 랩탑을 잃어버리거나 그를 통해서 액세스를 하는 다양한 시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잠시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데모는 사실 내가 가진 아이디가 아닌 다른 사람의 아이디 패스워드를 통해서 접속하려고 했는 케이스인데요. 저희 듀오에서는 한 명 한 명, 사용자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아이디 패스워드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certificate에 대한 인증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한 명의 사용자에는 한 명의 인증서가 배포되고 이 배포된 인증서가 매칭되지 않으면 이렇게 대시보드에서 접속하는 중간에 차단할 수가 있는데, 사용자 문구는 개인 device를 접속했거나 아니면 사용자에 대한 인증이 확인되지 않았다. 이 해당 device에 할당된 사용자가 아니면 접속할 수 없게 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오른쪽 로그에 보시는 것처럼 인증서가 매치되지 않는다라는 차단 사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건 저희가 ID 패스워드, 그 다음에 OTP라고 얘기하는 토큰 방식으로 기존에 했을 때는 ID 패스워드 토큰만 가지면 어디든 접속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사용자가 회사에서 지급된 단말이 아닌 개인 단말로 붙었을 때 이 부분을 차단해야 되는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회사에서 지급된 단말은 안전한 에이전트가 보안이 보장이 되지만 개인 단말은 악성 코드가 감염되어 있을지 또는 회사의 보안 수준에 맞춰서 posture가 디자인되는지 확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개인 단말로 접속하는 이러한 행위들은 차단해야 되는 Zero Trust 아키텍처에 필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이상징후 모니터링을 제공하는데요. 지리적인 위치뿐만이 아니라 미확인 네트워크나 토르 사용자도 차단을 할 수 있고 브라우저, OS, 그 다음에 플래시 자바에 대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여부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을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machine learning 기법으로 학습을 해서 사용자 접속 이력을 기계학습되어 의심되는 행위에 대해서 인증 도용 시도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것처럼 이 사용자가 항상 Duo Push를 사용했는데 텍스트 메시지를 사용했다라는 걸 자동으로 학습하고 이상 징후를 탐지하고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발생되고 있는 아이디 패스워드 탈취 또는 신원 도용에 대한 기본적인 machine learning 기능으로 보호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증 프로세스를 통한 micro segmentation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Zero Trust 아키텍처 중에서는 이 micro segmentation을 얘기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만약에 한 곳에 침해를 사고를 당했더라도 다른 쪽으로 확산하는 걸 막아야 된다는 건데 저희는 다양한 아키텍처별로 global policy, application policy, 그리고 group policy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사용자에 맞는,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사용자들을 하나하나 매핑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예제의 global policy 같은 경우에 안드로이드, iOS는 접속 가능하지만 탈옥 또는 위변조되는 걸 차단할 수가 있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어플리케이션 정책에서도 실제로 developer나 엔지니어링 그룹의 클라우드는 접속할 수 있지만 sales 그룹은 접속할 수 없게 만든던가, user별로 그룹별로 정책을 해서 특정 그룹은 사내 on-premise 환경에 접속할 수 없게 하는 등 다양한 그룹별로, 그 다음에 앱별로, 그 다음에 user별로, device별로 하나하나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사용자만 접속할 수 있는 이런 micro segmentation이 인증 프로세스를 통해서 구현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은 클라우드 내부 서버나 원격 단말 등에 대해서도 간편하게 인증 추가를 해서 저희가 횡이동이라고 부르죠. 첫 번째 접속 이후에 사내를 돌아다니는 또는 클라우드 환경을 돌아다니는 외부 공격자에 대해서 인증을 통한 micro segmentation으로 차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용자가 클라우드 인프라에 한번 접속했다 하더라도 다른 시스템에 접근했을 때는 또다시 사용자의 신원을 확인하고 다른 사용자가 접근하지 못하게 차단함으로써 실제로는 공격자가 하나의 시스템을 점령했다 하더라도 다른 쪽으로 횡이동을 할 수 없는 이런 보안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Zero Trust Workplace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스코의 Zero Trust Workplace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아젠다는 DNS 기능을 통한 네트워크의 성능, 보안을 개선하는 저희 시스코 Umbrella에 대해 설명드리고 싶은데요. DNS 주소를 변경해서 손쉽게 적용할 수 있는 이 Umbrella는 쉽게는 적용할 수 있지만 거기에 있는 benefit, 보안 성능은 확실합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본사나 branch, IoT, 로밍, BYOD 다양한 device에 DNS 기능 하나만, DNS 주소 하나만 변경하면 쉽게 모든 단말에 적용 가능할 수가 있는데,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건 보안을 적용하면 어플리케이션 속도가 느려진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Umbrella라고 하는 제품은 anycasting routing과 1000개 이상의 peering 파트너십을 통해서 실제로 보안을 적용하더라도 오히려 어플리케이션 속도가 개선되는 굉장히 좋은 성능과 보안을 다 잡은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플리케이션 성능만 얘기하면 안 되죠. 보안에 대한 기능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왼쪽에 보시면 기존에 이제 클라우드 어플리케이션을 통제하시려면 proxy 방식으로 80443 포트만 모니터링 하시거나 관리하실 수가 있었어요. 이 DNS 방식은 기술 자체 특성상 모든 포트에 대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사용자 SaaS 어플리케이션 통제를 빠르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용해서 얻을 수 있는 benefit은 IT나 보안이 알고 있는, 보안팀에서 알고 있지 못하는 shadow IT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최근에는 supply chain attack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vendor를 공격한 이런 attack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보안팀이 IT팀이 확인한 어플리케이션만 사용할 수 있는 통제를 제공함으로써 잠재적으로 supply chain attack에 대한 보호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DNS resolution이 진행되는 이 과정에서 유해 사이트나 랜섬웨어, C2를 차단하기 때문에 적용 즉시 저희는 40% 이상 감소한다라는 피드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유해 사이트, 랜섬웨어, C2 차단으로 인해서 실제로 보안 업무를 하는 인원들의 resource를 대폭 감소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희가 생각했던 IT 보안 환경이 점점 복잡해지면서 보셔야 되는 장비 또는 리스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게 현재 시점입니다. 이렇게 앞단의 1차 필터링을 통해서 보안 업무 resource를 감소시키고 실제로 전문가들은 봐야 되는 resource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이 업무 환경을 제공해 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으로는 시스코 Zero Trust Workplace SASE 모델인데요. 최근에 SASE는 굉장히 보안 마켓 자체에서 화두가 됐던 아키텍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Zero Trust Network Access와 이 Umbralla라는 제품 자체가 하나로 만나서 그다음에 저희 이제 시스코의 SD-WAN 기본에 잘 아시는 SD-WAN 라우터가 만나서 이 전체적인 SASE 아키텍처를 만들고 드라이브가 할 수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갖고 있는 솔루션들이 클라우드 영역 다 올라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DNS 보안뿐만이 아니라 L7 firewall이나 뭐 CASB 기능 또는 IPS 기능, web proxy 기능까지 클라우드에 올려놓고 언제나 필요에 따라 확장해서 그 안에서 모든 걸 처리하고 필요한 경우에 내부 resource에 접근하는 단일 통로를 만드는 이런 SASE 아키텍처 모델인데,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SD-WAN 라우터를 제외하고 Umbrella, Duo라는 이 기본 기술들이 저희 SASE 아키텍처 안에 들어가서 안전한 하이브리드 workplace를 만드는 하나의 SASE 모델로 시장에 드라이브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summary를 말씀드릴 건데요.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wrap up하고 여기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은 이 환경이 변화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새로운 아키텍처, 보안 접근법이 필요합니다. 그게 저희가 최근에 여러 곳에서 얘기하고 있는 Zero Trust 접근 방법이고요. 시스코는 ZTNA 액세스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용자의 편의성과 보안을 모두 제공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약간 VPN-less remote access라던가 single sign-on, 그다음 posture check 등 사용자의 편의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보안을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ZTNA 솔루션 자체가 인증 기반으로 횡이동이라던가 아니면 micro segmentation을 통해서 필요한 사용자만 접근할 수 있는 segmentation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DNS 보안 Umbrella는 DNS 주소만 변경함으로써 shadow IT나 그다음에 어플리케이션 통제, 랜섬웨어, C2 차단 등 적용은 쉽지만 굉장히 보안 기능이 탁월한 이런 솔루션이고요. 이 앞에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가 하나로 합쳐져서 하이브리드 업무 환경을 위한 올인원 솔루션, 즉 SASE 모델로 시장에서 드라이브할 수 있는 아키텍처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용자의 액세스, 그 다음에 workplace를 강화하는 그리고 SASE 모델까지도 진화할 수 있는 hybrid workplace에 대한 Zero Trust 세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